예수를 본받아 106번째 시간입니다. 오늘 말씀의 범위는 마태복음 7장 28절로 29절이며 제목은 산상수훈과 충격적 감동입니다. 산상수훈을 듣고서 백성들은 예수님의 가르치심에 놀랐습니다. 놀라니라는 말은 충격을 받았을 때 크게 놀란 것을 나타내는 표현입니다. 지금까지 서기관들과 율법사들의 많은 가르침을 들었지만 그들의 마음의 충격적 감동보다는 무거운 부담만 들었습니다. 그러나 그리스도의 가르침에는 심금을 울리는 강한 충격적인 감동이 있었고 그래서 그 교훈대로 살도록 결심하게 하는 힘이 있었습니다. 예수님의 가르치심에 권위가 있었던 이유는 무엇일까요? 첫째, 산상수훈의 가르침은 전날 밤새 드린 기도에서 빚어진 말씀이기 때문입니다. 12 제자들을 선택하신 후 그들을 앉혀놓고 하셨던 산상수훈의 말씀은 하늘 이슬에 촉촉히 젖어서 나온 신선한 말씀이었습니다. 예수님은 제자들과 모여든 백성들의 마음을 읽으셨고 그들에게 무엇이 필요한지를 아셨습니다. 기도의 밀실에서 빚어진 생명의 말씀은 그들의 주리고 갈급한 마음을 축이는 생수와 만나처럼 내렸습니다. 둘째, 산상수훈의 가르침은 구약 성경의 깊은 묵상과 깨달음에서 나온 말씀이기 때문입니다. 서기관들이나 율법사들의 가르침은 하나님의 말씀에 대한 인간적인 논리와 전통에서 비롯되었습니다. 거기는 사람을 변화시키는 능력이 없었습니다. 예수님은 말씀을 이해하는 데 있어서 인간적인 논리와 전통에 물들어 있지 않았습니다. 한적한 곳에서 기도와 묵상을 통해 성령의 깨닫게 하심에 따라 깊은 진리의 샘에서 길었기에 능히 사람들의 마음에 충격적 감동을 안길 수 있었습니다. 셋째, 산상수훈의 가르침은 백성들을 사랑하며 긍휼히 여기는 마음에서 나온 말씀이기 때문입니다. 예수님은 청중들이 하늘의 백성이 되는 데 있어서 필수적인 것이 무엇인지를 아셨습니다. 그분은 진리를 밝히 말씀하시되 그것을 연약한 사람들의 마음에 정죄하거나 비난하는 수단으로 삼지 않으셨으며 오히려 그들이 어떻게 진리를 깨닫고 그것과 조화된 삶을 살 수 있는지 사랑과 긍휼로 권면하셨습니다. 사람들은 그리스도의 말씀에서 진리에 대한 자신들의 오해와 자신들의 부족함과 연약함을 깨달으면서도 그 말씀에 끌렸고 나아가 충격적 감동을 받을 수 있었던 이유가 바로 예수님의 사랑과 긍휼히 여기는 마음을 읽을 수 있었기 때문입니다. 오늘 나의 가르침과 교훈은 하늘의 이슬로 빚어진 말씀인지요. 그리고 듣는 이들의 마음에 영적 회복을 불러일으키려는 사랑과 긍휼과 간절함이 깃들어 있는지요.